주산천하 바로 지금이지 다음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현재에 집중해서 살면 걱정 근심이 없는데 현재가 아닌 미래의 마음이 다 가 있으면 또 불안과 걱정 뭐 이런 게 좀 많이 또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자, 보면요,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래서 렉키로나주의 어떤 좋은 어떤 재료에 대한 부분이 이제는 빨리빨리 좀 나와줘야 하겠고요. 그래서 미국과 유럽 쪽에서의 내용에 대한 부분이 좀 나와주면 우리가 정말 어떤 주가가 다시 한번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충분한데 불구하고 지금 뭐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해낼 것을 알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가 되겠죠. 보면 요즘에 보면 버티는 사람들 많아. 특히나 우리 그 자영업자 형들 이게 참 보면 진짜 버티는 그런 어떤 부분 참 쉽지 않죠. 보면. 자, 근데 잘 버텨야 되겠습니다. 보면. 예. 코로나 끝날 때까진 그 자영업자 임차 계약 갱신 거절권 줘야 한다. 이런 어떤 부분 좋습니다. 그리고 참 보면 그 자영업자분들 한밤에 차량 시했었던 이런 어떤 부분 참 안타깝죠. 보면 이 코로나 시대라는 게 참 보면 참 많이도 우리 이웃을 힘들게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 것 같네요. 보면. 자, 동남아 코로나 확산 후폭풍에 도요타 생산 전망치 줄 하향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자, 보면 코로나에 대한 부분 참 심각합니다. 근데 좀 잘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치료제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치료제를 또 갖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렉키로나주 치료제. 자, 이렇게 해서 보면요, 앞으로에 있어서 주가가 강력한 모습으로 우리의 셀트리온 제약이 좀 좋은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부작용보다 효과가 크면 긴급을 도입한다. 예, 이렇게 해서 자, 방역당국이 먹는 형태의 코로나19 치료제가 개발될 경우 효과를 검토해 위험보다 크다. 그래서 긴급 도입과 선구매를 이렇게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죠. 그렇게 해서 정례 브리핑에서 개발된 치료제의 정확한 효과를 검증한 후 긴급 도입이 그로 인한 위험을 상쇄할 경우 검토할 수 있다라는 점을 밝혔고요. 과거 독감의 경우 경구용 치료제 타미플루가 개발되면서 유행 전파 차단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코로나19 효과적인 경구용 치료제가 개발된다면 유행 차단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점. 그래서 자, 현재까지 승인을 받는 경구용 치료제가 없고요. 당장 유행에 미칠 수 예측이 없. 그 전에 우리의 렉키로나주에 대한 부분 적극적으로 조기에 치료하는 이게 또 중요합니다. 보면 우리가 게임 체인저인데, 자, 보면 현재 출시되어 있는 코로나19 치료제는 병원에서 의사의 처방에서만 말 수 있는 주사형 치료제고, 만일 경구용, 근데 우리는 또 그 렉키로나주 뭐 흡입형 뭐 이렇게 해서 뭐 다양하게 좀 업데이트하는 그런 어떤 부분을 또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만일 경구용 치료제가 개발되면 가정에서 손쉽게 복용할 수 있는 코로나 치료 대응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미국의 머크사와 화이자사, 스위스의 론슈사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효과적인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놓고 선구매 협상에 임할 것이다. 어느 정도의 수량을 구매할지 예산 배정 이렇게 해서 진전이 있으면 상대하게 좀 얘기한다. 그래서 뭐 발전에 대한 부분 이제 또 앞으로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돼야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부분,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를 살펴보면요. 하단선에서 바닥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줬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보비어 그동안에 좀 힘들었던 이런 어떤 바닥권 라인선에서 들어올려주는 모습 보여줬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누르다가 폭발적으로 26만 8,881원의 슈팅, 그러다가 이런 어떤 가격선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줘야지 보면 우리가 또 기다린 게 있는데 보면 옛날에 지자주가 잘 나갈 때 엄청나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 보여줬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근데 형들아 패턴에 대한 부분 양음양 패턴이네. 양음양 패턴으로 이렇게 해서 좀 다시 한번 저점에서 주가를 들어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깜냥은 충분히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원바닥에 대한 부분, 다시 투바닥에 대한 부분, 요렇게 해서 주가의 26만 8,881원에서의 슈팅, 그리고 하락선에서 얘네들이 딱 보면 공포 주면서 딱 모아가는 요런 어떤 패턴이 서서히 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그런 어떤 점이 되겠고요. 주식황소 언제 와? 아, 좀만 기다려. 셀트리온제약 좀 잘 되고, 갈게. 좀 기다려. 아, 주식황소 빨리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주식, 수달하고 같이 있거든요. 예. <laughs> 자, 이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주가 너무 좀 내려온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팍 올려줄 때 이때가 좋았는데, 그쵸? 그래서 다시 눌려줬지만 재반등에 대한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자, 보면 형들아, 마이클 스타인하트 형이 얘기했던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한 신념을 기초로 그 신념이 항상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에 대해 다른 사람의 매매 전략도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 자, 훌륭한 트레이더는 결국 자신의 오류를 줄여가며 진실에 다가가는 사람이다. 야, 역시나 이 마이크 스타인하트 형이 얘기한, 그러니까 자신의 오류를 항상 줄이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죠. 근데 주식을 하다 보면 그 자신의 오류를 줄여나간다는 그 자체가 진짜 너무나도 좀 힘든 그런 어떤 부분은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포지션에 대한 부분은 토니 살리바 형이 얘기했던 포지션을 줄였다가 늘렸다 하며 위험을 분산합니다. 아, 요런 부분은 또 나쁘지 않은 그런 어떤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에 대한 어떤 베팅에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는 거는 좀 위험에 대한 부분을 조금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일봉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이런 바닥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고점 돌파에 대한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누를 만큼 눌렀어 보면 가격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누를 만큼 눌렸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때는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점과 저점에서 다시 한번 저점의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슈팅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일봉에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